석꾸보 석꾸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아프리카티비에서 열리는 축구대회에 참가하게 되는데 바로 어떤 팀에 들어가서 경기를 뛰느냐, 바로 빠밤 감스트에프씨, 뭐 유튜버 팀, 아프리카 비제이 팀, 개그맨 팀, 이렇게 총 네 팀이 있는데 그중에 과연 제가 속해 있는 우리 감스트에프씨가 과연 우승을 할 수 있는지 운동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오늘 경기가 펼쳐지는 신안산대학교 왔는데 저희 감스트에프씨가 저번 경기 영 대 일로 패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일 패한 상황인데 두 번째 경기인데 지면은 진짜 탈락 위기거든요. 하, 그래가지고 오늘 진짜 꼭 이겨야 되는데 꼭 일 승 챙겨가지고 결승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스트에프씨의 라인업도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박 골키퍼, 석꾸축꾸, 마왕, 로기다, 시조새. 자, 조민재 선수와 양진협, 투슈. 전방에는 제이풋볼, 마선호, 동네 축구 고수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예,
일 승을 할 수 있을지. 네, 뒷모습이 지금 외로워 보입니다.
예, 준비되겠습니다. 이공이사 아프리카티비 슈퍼리그 첫 번째 경기 니마이에프씨와 감스트에프씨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분위기 한번 다운되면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거든요.
사실 개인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혼자 진짜 억텐으로 끌어올리는 어, 친구들도 많을 텐데 아직은 없어 보여요. 자, 왼발로 낮게!
끌어올려야죠. 네, 하지만 이런 분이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득점하지 못하고 전반전 그대로 영 대 영으로 끝나게 되면 더 허무한 쪽은 니마이에프씨가 됩니다.
자, 마랑이 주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 열렸어요!
어, 뺏겼어요! 뺏겼어요! 왼발!
들어갑니다!
풋돌이의 득점!
아, 풋돌이 선출에게 이런 찬스가 나오면 놓칠 수가 없고요.
에프씨에서의 분위기 좀 가져올 필요가 있겠어요.
아직 시간 많아요. 전후반 통틀어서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 골 차이가 여기서 더 이상 실점만 안 하면 되는 거지.
아, 그럼요. 예. 예.
잘 감키거든요. 잘 감키거든요.
자, 이번에는 깊게 골키퍼 넘어졌어요!
잘 감키거든요. 득점 인정!
동점골이 기록이 됐습니다. 감스트에프씨의 슈퍼리그 첫 번째 득점.
근데 골키퍼가 나오다가 충돌이 일어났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누구와 충돌을 했느냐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보죠.
자, 올려서 펀칭을 하고 부딪히는 장면이에요.
그렇네요. 먼저 확실하게 일단은 펀칭을 했어요.
네. 네, 본인이 나와서 펀칭을 하고 난 다음에 충돌이었단 말이에요. 자,
아, 지금은 그냥 반칙으로 바로 바로 정정을 했네요.
아, 반칙이네요. 네, 네, 네.
예.
득점 인정이 아니었군요. 네.
예. 자, 뒤쪽으로 빼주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어, 공 뺏겼는데요.
아,
자, 풋돌이 쪽입니다. 풋돌이 공 지켜냈습니다.
어?
풋돌이 직접 돌파합니다. 자, 반대쪽에 동료 있고요. 왼발로 반대쪽 크로스 슛!
들어갑니다! 완벽한 득점!
들어갑니다. 황원준 선수의 득점으로 이제는 스코어 이 대 영, 두 골 차까지 벌어집니다.
야.
한 방 넘겨준 이후에는 분위기 반전이 없습니다.
네.
아, 풋돌이 선수가 뭐 후방 전방 오고 가면서 계속해서 좋은 패스가 또 한 번 들어가는데요.
자, 기는 안 올라갔어요.
자, 왼쪽 측면에서 최성윤 선수의 크로스 수비 걷어냈습니다. 자, 조진세 선수가 오늘 응원을 와서,
을 하지 못해요.
자, 마랑 선수가 센터백 오버래핑을 또 시도하면서 공격 숫자가 순간적으로 늘어나면서 감스에프씨가 공격기를 잡았는데요. 마무리가 안 나옵니다.
자, 중앙으로 동고가 그대로 한번 끌고 나갔어요.
오, 돼요!
일 대일 찬스!
아, 이거 넣었어야죠!
김다현에게 막힙니다.
어, 금세 넘어왔었네요.
자, 맞박 골키퍼가 잡아냈고요. 앞서 이제 김다현 골키퍼의 선방으로 감스트에프씨의 정말 천금 같은 만회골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자, 마선호 전방으로 그대로 멀리. 자, 골키퍼가 나오는데요.
어?
어, 좀 애매한데요.
자, 잡아놓는다면?
자, 잡아놨어요. 그리고 한 명 벗겨냈습니다. 반대쪽 밀어주고요.
가운데 있어요!
박스 안쪽에서 슛!
들어갑니다! 그래도 하나 만들어냅니다!
골 만듭니다. 스코어 이 대 일.
전반 막판 이 한 골!
마선호!
굉장히 큽니다, 이거!
저희 이 분위기만 흐트러지지 않게 다 같이 화이팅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풋돌이 오른쪽 측면입니다. 대각선 전개 오른쪽 측면까지 연결이 됐고요. 자, 제이풋볼인데요. 반대쪽에 동료가 들어와줘야 되겠죠.
어?
반대쪽 넘어옵니다. 마선호 선수 기다립니다.
자, 수비가 제대로 되진 않았어요.
자, 떨고 놓고 빼줍니다. 왼발 슈팅!
와, 이 슈팅 뭐예요?
동고의 동점골!
아니, 이 슈팅 뭐예요?
와, 완벽한 작품 하나 나왔습니다. 감스에프씨. 마선호가 내줬고, 와, 이건 못 막아도 이상한 게 아니에요.
내줬고 왼발 발등 제대로 얹었어요.
어, 처리가 불안했습니다. 풋돌이 오른쪽 측면. 자, 두 선출 간의 대결인데요. 오른발로 올라옵니다.
자, 뒤에 있어요.
반대쪽 떨궈놓고 오른발 슈팅!
아, 트래픽이 좀 길었어요.
굴절. 왼발로 높게 멀리. 확실한 처리가 또 필요한 시점인데요. 마선호가 헤딩으로.
어?
오, 이거!
네.
예, 공을 좀, 예, 네, 상황이었습니다.
자, 때릴 수 있어요.
잘 돌아섰는데요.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너무 쉽게 뚫렸어요.
황원준 선수의 득점!
뺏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것도 풋돌이 오랫동안 볼을 잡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오른쪽에서 풋돌입니다.
자, 뒤지고 있는 팀 입장에서는
왼발로 맞박의 선방!
오!
자, 스로인 파울 조심해야죠. 석꾸축꾸 안전하게 던져줍니다. <laughs>
경기를 지잖아요. 지금 경기 지... 예, 네, 컨트롤을 해야죠.
큰일 날 뻔했죠. 예, 물론.
집념 좋습니다.
예, 예. 정규 시간 한 삼 분 정도 남겨져 있고요. 짧게 한번 가는데요.
슈팅 갈 수 있나요?
자, 세컨볼!
슈팅 갈 수 있나요?
세컨볼 잡아두지 못했습니다. 멀리 가지 않아요. 아, 근데 이 공을 풋돌이가, 풋돌이가 따냈습니다. 오른쪽 측면 뒷공간으로 잘 접었어요. 오른발로 붙입니다.
뒤에 있어요.
반대쪽 잡아두고 오른발 슈팅
완전 비었어요. 들어갑니다. 완전 비어있는 상황. 사 대 이. 이제 이제 경기를 끝냅니다.
스코어 사 대 이. 제이풋볼 갑니다. 오른발 슈팅!
아, 네.
김다영 골키퍼.
어쩐지 말하면서 좀 이상했어요.
예.
니마이 에프씨는 어, 박스 안에서 집중력, 그 득점력, 감이 너무 좋아요.
예. 그러니까 플레이들이 뭔가 아 이거는 준비됐다라는 느낌도 많이 있고요.
네.
가봐야죠. 끝까지 한번 가봐야죠. 골키퍼 나왔어요.
들어갑니다.
한 골 만에! 한 골 만에 합니다.
와!
남은 시간은 일 분여 정도.
동점 만드나요?
끝까지 해봐야죠. 던져줬습니다. 자, 돌아섰어요. 돌아섰어요. 자, 뒷공간 중앙에서 아 발이 발이 풀렸어요.
주나요? 연결이!
아, 그 정면 연결이 됐어요.
연결이! 연결이!
오른발 슈팅 약했습니다.
아, 슈팅!
그대로 경기 종료. 스코어 사 대 삼 니마이 에프씨가 한 골차 신승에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감스 에프씨 감독님.
예, 반갑습니다.
와.
석꾸축꾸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저도 옛날에 키커 볼 때부터 뭐 프리킥 차고 막 이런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네.
저도 많이 봐서 방송에서도 많이 얘기했었는데 이렇게 같이 또 팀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근데 <laughs> 저희가 이 패라서 지금
아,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가 이기고 딱 기분 좋게 인터뷰를 했었는데 아쉽게 이 패해가지고 지금 그래도 한 경기 남았기 때문에 남은 한 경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예,
네.
전체적으로 더 많이 뛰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상대로 계속 롱킥 좀 선 굵은 축구 해가지고 힘든 모습 보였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만 보완하면은
그럼 지금까지 제가 왼쪽 풀백을 봤는데 앞으로 남은 한 경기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너무 잘하는데 좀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풀백이지만 공격적으로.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차라리 윙으로 뛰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윙으로 다음 경기 한번 윙으로 한번 뛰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네.
예.
화이팅! 다음 경기 이기겠습니다.
화이팅!
아, 오늘 경기 진짜 너무 아쉽다. 아, 아 진짜 한 몇 골만 덜 먹혔어도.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경기도 아쉽게 또 져가지고 이 패인데, 아, 그래도 아직 끝난 게 아니라 다음 주 한 경기 더 남았거든요. 다음 주 경기 꼭 이기도록 할게요.